목회자를 구체적으로 돕는 28가지 방법. 이 시간은 두 번째입니다. 낭독에 올리기 전에 제가 주일학교 다니면서 배웠던 노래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감리교회 배재학당의 선생님이 지은 찬송이더군요. 35살에 과천에 개척한 후에 이 찬송을 많이도 불렀습니다. 눈물도 많이 흘렸습니다. 참 목자가 되려고, 예수님 닮은 목사가 되려고. 저 목자여 깊은 잠을 깨어 일어나 밤은 벌써 사라지고 먼 동이 터온다. 희미하던 지평선도 완연해 오니 목자들아 양을 몰아 가야 하리라. 금빛 같은 새벽놀이 비친 저 언덕 신기하게 이슬 맺힌 푸른 저 초원 신선하고 거룩하다 내 목장이니 목자들아 양을 몰아 그리로 가자. 비탈길을 싸고 돌째 다리 아프고 산마루를 올라갈제 숨이 막혀도 주린 양떼 생각하여 참고 갈지니 양을 치는 참목자의 장한 뜻이라.
2. 만약 당신의 본분을 행하지 않고 있다면 부흥을 체험하지 못한다고 해서 목회자를 향해 불평하지 말라. 당신의 노력 부족이 영적 부족을 가로막기에 충분한 장애물이 된다. 교인들이 깊은 영적 잠에 빠져 있으면서도 지도자에 대해서 불평하는 그런 교회는 잔혹하고 또한 혐오스럽다. 그리스도인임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들의 노력에 대해서 자찬하며 목회자에 대해서는 불평을 쏟아놓음으로써 자신들의 양심을 억누른다. 누군가 목회자들은 자기들을 위한 부흥의 불꽃이 되어야 한다고 말한다면 실제로 그들은 목회자가 부흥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에 동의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목회자는 그들보다 훨씬 더 활동적이다. 자칭 신자들이 종종 회중을 공격할 때가 있다. 그들은 보이지 않고 무책임한 존재인 교회가 잠에 빠져 있다고 불평한다. 그들은 그와 같은 교회가 교인 개개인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고서 불평을 늘어놓는다. 따라서 그런 교회는 교인 각 사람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회개하고 영적으로 소생함을 입어 활력 있는 신자가 되기까지는 부흥을 결코 경험할 수 없다. 목회자나 교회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라. 영적으로 분발하고 자신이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해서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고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해야 할 당신의 의무를 잘 수행할 때까지 모든 불평을 접어두라. 그렇게 하고 나면 다른 사람들은 당신이 불평할 자격이 있다고 느낄 것이다. 그리고 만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흥시키거나 제거하실 것이다. 제거하실 것이다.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